전체적인 어, 느낌은 어, 전기차의 판매는 계속 호조를 보이고 있고, 안녕하십니까. 하나금융투자 어, 자동차 담당 송선재입니다. 오늘은 어, 글로벌로 친환경차 이차전지 어, 삼월달 데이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친환경차 데이터를 말씀을 드리면요. 어, 삼월달 글로벌 전기차 판매는 어, 전년 동월 대비 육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어, 팔십이만 오천오백삼십일 대를 기록을 했고요. 전체 자동차 내에서의 어, 전기차 비중은 십일 점 육 퍼센트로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배터리 이브이가 팔십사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 어, 피에이치이브이는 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삼월 누적으로 본다면은, 어, 글로벌, 어, 일, 이, 삼월 달 합산, 어, 친환경차, 아, 전기차 판매는 구십칠 퍼센트가 증가한 백구십칠만 대를 기록하고, 어, 전체 비중은, 어, 십 점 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지역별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입니다. 미국은, 어, 삼월 달 만에 전기차 판매는 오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약 팔만 삼천 대를 기록을 했고, 어, 그 비중은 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어, 배터리 이브이가 오십팔 퍼센트, 피에이치이브이가 삼십칠 퍼센트가, 어, 증가를 했습니다. 어, 삼월 누적, 그러니까 일 분기에, 어, 미국 내 전기차 판매는 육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이십일만 오천 대를 기록을 했고요. 어, 비중은, 어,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중국과 유럽이 최근에, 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을 갖다가, 어, 끌고 가고 있는 지역입니다. 중국은 삼월 달 만에, 어, 전기차 판매가 무려 백사십 퍼센트가 증가를 하면서, 어, 사십사만 오천 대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비중은 물려, 무, 무려 이십팔 점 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배터리 이브이가 백삼십이 퍼센트, 피에이치이브이가 백팔십삼 퍼센트를, 어, 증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일 분기 기준 삼월 누적으로 본다면은, 어, 중국 내 전기차 판매는, 어, 백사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하면서, 어, 백칠만 대 정도를 기록을 했고, 어, 비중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중국은, 어, 네 대에 한 대꼴로 전기차가 판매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유럽도, 어, 기저가 좀 높은 편이라서 증가율은 낮지만은, 어, 비중은 여전히 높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삼월 달에 유럽의 전기차 판매는 칠 퍼센트가 증가한 이십오만 이천 대 정도를 기록을 했고요. 어, 비중은 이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삼월 누적으로 보더라도 삼십팔 퍼센트가 증가를, 어, 하면서, 어, 전체, 어, 비중은, 어, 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한국은 삼월 전기차 판매가 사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어, 만 이천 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전체 그, 그 삼월 누적으로 보면은 백칠 퍼센트가 증가한 이만 육천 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어, 모든 지역에서의 전기차 판매가 상당히, 어, 좋았고요. 특히, 어, 중국과 유럽 쪽에서는 판매 비중이 이십 퍼센트 초중반을 기록을 할 정도로 상당히 전기차 판매가 활성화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어, 비중이, 어, 느렸던 미국과 한국에서도 전기차의 판매 비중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글로벌의 전기차의 침투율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상대적으로 수소차는 여전히 마이너한 시장에 머물고 있습니다. 어, 삼월 달에 미국의, 어, 수소차 판매는 육백이 대, 한국에서는 사백오십구 대를 기록을 하면서 전체 시장에서의 비중이, 어, 영 점 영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아직은 미미한 시장 규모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현대차와 기아의 판매는 어떨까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 수소차와 전기차를, 어, 포함한, 어, 친환경차 판매는 오, 어, 현대기아, 어, 삼월 달만 보더라도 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어, 삼만 구천삼백구십 대를 기록을 했고요. 어, 현대기아의 전체 판매에서 칠 점 일 퍼센트 비중을 차지를 했습니다. 현대차가 만 팔천 대, 기아가, 어, 이만 천 대 정도의 판매를 기록을 했습니다. 삼월 누적으로 본다면은 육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어, 십만 칠천 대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어, 수소차를 뺀 전기차만 조금, 어, 본다라면은, 어, 삼월 달에 현대기아의 전기차 출하는 육십 퍼센트가 증가한, 어, 삼만 팔천구백 대 정도를 기록을 했고요. 어, 비중은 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의, 어, 십 점 일 퍼센트 대비로는 좀 낮은, 어, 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이거는 현대기아가, 아, 중국에서 전기차 판매를 상당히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 달에 현대차의 전기차 판매는 만 칠천오백삼십삼 대, 기아는 이만 천삼백오십칠 대였습니다. 현대기아의 삼월 누적으로 합산 전기차 출하는 육십칠 퍼센트가 증가한 십만 오천 대를 기록을 하면서, 어, 비중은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점유율을, 전기차 시장 내에서의 점유율을 갖다가 보면은 현대기아의 삼월, 어, 전기차 점유율은 사 점 칠 퍼센트였고요. 어, 삼, 삼월 누적으로 전기차 점유, 전기차 시장에서의 점유율은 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내연기관 대비, 어, 점유율은 낮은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전체적으로, 어, 그 전년도보다는 조금씩 레벨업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아이오닉 파이브의 삼월달 출하는 칠, 칠천팔백 대 기록을 했고요. 어, 제너시스 지브이 육십의 출하는 팔백구십이 대, 그리고 이브이식스의 출하는 칠천팔백 대를, 어, 기록을 하면서 전체 전기차 판매 중에서 전용 모델의 비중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간단하게, 어, 배-, 전기차 배터리 출하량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달에 전기차 배터리 출하, 어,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어, 출하량은 칠십칠 퍼센트 증가한, 어, 사십일 점 사 기가와트시를 기록을 했습니다. 업체별로는 씨에이티엘이 십사 점 구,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칠 점 칠, 비와이디가 사 점 이, 파나소닉이 삼 점 육, 그리고 에스케이온은 이 점 육, 어, 씨에이엘비가 일 점 팔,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 점 육, 어, 기가와트시의 출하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배터리의 주요 원재료인 니켈, 리튬, 망간, 코발트, 구리, 알루미늄 가격은 삼월 달에 모두 상승을 했었고요. 사월 달에도 니켈, 망간, 코발트 가격은, 어, 소폭 올랐습니다. 다만, 어, 리튬과 알루미늄 가격은, 어, 엠오엠으로 살짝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 달에 글로벌, 어, 배터리 중에서 엘에프 배터리의 침투율은, 어, 전월 대비 십삼 점 팔 퍼센트가 상승한 삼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최근에 엘에프피 배터리의, 어, 시장 침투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어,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